안녕하세요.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연애 성공 비결 열 가지 중 오늘은 마지막 열 번째 이야기입니다. 연애는 종합예술과 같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제가 이렇게 맛집 기행 같은 거 가끔 보거든요. 근데 볼 때마다 어떤 집에 가면 그 고장마다 유명한 집들이 있잖아요. 근데 가보면 아, 뭐 저희 뭐 특별한 비법이 뭐 하나 있기는 한데 어, 뭐가 있다는 거죠. 근데 뭐 아주 특별한 건 아니에요. 이렇게 또 겸손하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처음에 이렇게 보면 예를 들어 뭐 닭 요리 같은 것도 뭐 이렇게 해서 손질합니다, 뭐 합니다 할 때는 어, 조금 다르네, 스킬이 있네, 요 정도로 생각하다가요, 점점 하다 보면은요, 그거를 닭을 고을 때 닭도리탕을 하나 하더라도 그 국물 자체가 뭐 온갖 약초를 뭐 항아리에다 넣고 며칠을 묵여서 어떻게 끓여서 또 식혀서 굉장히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생각이 제가 들었냐 하면, 아, 전문가는 다르구나 하는 생각. 맛집이 맛집이 되기까지는 얼핏 보기에는 둘 다 다 비슷한 음식이야, 겉보기에는. 그런데 양념이 들어가는 순서가 다르고요. 양 조절만이 아니에요. 불의 세기가 다르고요. 그것을 만들기까지 그 양념 자체를 만드는 과정도 다르더라는 거죠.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건 뭐냐면 모든 연애가 다 그렇잖아요. 내가 매달리는 것보다는 그가 나에게 뻑하니 반해서 다가와 주기를 누구나 꿈꾸잖아요. 그러면 그가 나에게 다가오기 위해서는 이렇게 음식도 벌써 냄새가 다르잖아요. 향기가 다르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나를 가장 잘 부각시켜서 그가 내게 다, 다가오게끔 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백마탄 남자, 나를 또는 출세시켜줄 그런 여자가 다가오기를 무조건 기다리는 그런, 어, 망상, 어, 그런 거에서는 일찌감치 깨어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초 집단, 남초 집단에서 누구 하나 씹으면서, 어, 당장은 자근자근 맛있을지 몰라도 나로서는 실속 없다. 그래서 탈출해라. 그 다음에 뭐예요? 여태까지도 안 됐다면 앞으로는 나이가 들기 때문에 더 안 돼. 그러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고요? 본인만의 난 원래 그래 하는 그 원래를 버리고 본인만의 아집에서 벗어나야 된다. 그러면서 날마다 날마다 이성이 나타나기만 하늘바라기로 바라고 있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의 강점을 최대한 살려서, 그죠? 나만의 스페셜리스트가 되고 나만의 그 향기를 풍기는 매력 있는 여성, 매력 있는 남성이 되라. 그 다음에 뭐예요?
실제적으로 만났을 때는 남자 바라기만 하지 말고 여자 바라기만 하기, 하지 말고 밀당의 고수가 돼서 정말 튼튼하고 탄력 있는 고무줄처럼 둘의 관계가 좁았다, 넓어졌다, 땡겼다, 늘어졌다 하면서 아주 그 텐션 있는 그런 밀당들의 관계가 되, 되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혹시 이 사람이 나 차면 어떡해? 이 정도 남자가 날 보겠어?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요. 실패를 두려워할 필요 없다. 어떤 만남에서든 우리가 배울 게 있는 거고요. 어, 내가 문제인 거예요. 내가 거기에 주저앉지만 않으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연애를 백신으로 승화시켜라. 요렇게 하면 연애가, 연애 하나 잘하는 게 말 한마디 잘해서 되는 거 아니고요. 화장만 하나 잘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그죠? 헤어스타일만 멋있다고 되는 게 아니고 내가 패셔니스트가 된다고 잘하는 게 아닌데, 사람들이 대부분 그래요. 자기가 유독 관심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은 절대적으로 그 명품에 집착하시는 분, 또 어떤 분은 의상 있죠. 그런 거에 집착해서 내가 내 카드값이 어디로 나가나를 보면 되거든요. 제 얘기는 이 관심을 연애는 종합예술과 같으니까 골고루 다 해라. 나 자신의 관리를 위해서도, 나 자신의 역량을 함양시키기 위해서도, 내 피부 관리를 위해서도, 헤어 관리를 위해서도, 옷을 위해서도 여러 가지로 해야지. 어떤 분은 유독히 구두만 그렇게 신경 쓰더라고요. 그거 아니거든요. 연애는 종합예술과 같아서요. 그죠? 일 인 연출, 일 인 연기, 그죠? 그러면 일막 일장에 올랐다가 그걸로다가 된 게 아니면 다시 커튼콜에서 일막 이장 올리면 돼요. 연애 실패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그러나 중요한 거는 매번 내가 뒤로 쓸쓸하게 퇴장하는 모습이 안 되기 위해서는 본인의 그 자기 관리뿐만 아니라 자기 능력 관리, 그죠? 본인의 향기만을 풍기는 그런 정말 매력 있는 분들로 거듭날 수 있도록, 그리하여 일막 일장보다는 일막 이장은 더 좋아지고 일막 삼장에서는 그야말로 클로징이 돼서 결혼으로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연애는 종합예술과 같다. 내가 관심 있는 거 하나에 몰빵하지 마시고 객관화해서 나를 보고 나의 부족한 점들은 최대한 어, 상승시키시고요. 나의 강점은 극대화해갖고 아름다운 나만의 향기를 풍기는, 그리하여 꽃 벌과 나비들이 모여드는 아름다운, 그리하여 정원을 만드는, 그게 가정이잖아요. 그렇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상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 문의사항 연락주세요. 구독 눌러주시고요.